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말 커플입니다.
양말 커플입니다. 오빠,
오늘도 곰을 뽑아요.
케어베어. 알지? 양말 커플은 케어베어 전문이야.
사냥꾼입니다.
<laughs> 사냥꾼 등장!
자, 돌격 앞으로. 일단 이런 거는 우리가 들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거를 잡은 듯 안 잡은 듯 해서 밀어서 이렇게.
밀어서 어떡해?
아니, 얘가 났어.
아, 놨어?
나쁜 놈이네.
나쁜 놈이야?
<laughs> 야, 얘는 이상하게 생겼는데?
와, 근데 인형이 진짜 많아. 탑을 쌓았어.
얘는 좀 쭈글쭈글하지 않아? 분홍색? 아하, 힘이 없네요. 그럼 이제 우리한테 남은 거는 끌어당기기밖에 없어요. 이렇게.
끌어당겨?
이렇게.
어?
그렇지. 이런 방법밖에 없어.
뭐야, 뭐야?
그럼 이제
얘 나왔다, 오빠. 회오리 건법?
아니. 그럼 끌어당겨 이렇게 딱 해서 우리 집에 가자.
그럼? 과연?
이렇게 봐.
오!
바이바이.
하이파이! 예!
예, 예, 예.
예! 예!
좋아요. 얘도 이제 우리가 데리고 갈 수 있는 지금 시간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아, 살짝 씹었지만
찝혔다. 아.
지금 한 번이 남았잖아요.
와, 그래도 우리 하나 뽑았어, 오빠.
그렇지, 5,000원이면 뭐
바로 앞에 있는 보라색 곰이야?
얘는 안 될 것 같아요. 얘 한번 끌어당겨 볼까?
과연? 오, 이거 나오겠다, 오빠.
아, 이거 또 가야 되죠. 아하.
이거 나올 것 같아, 오빠.
좀 바꿔볼게요.
땡. 얼른 갔다 와. 뭐야, 바로 옆이잖아. 아, 고장났어?
나 없는데.
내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
어디 저 앞에 5,000원 더 합니다.
<laughs> 1,000원짜리가 없어서 5,000원이라니.
자, 한 번에 얘는
나오겠지?
근데 불안하긴 하지만 아, 야!
와우, 하이파이! 예, 예, 예!
예!
오빠 하이파이브는 3번은 해줘야 돼.
그렇지.
그래야 신난단 말이지?
힘이 난단 말이지. 가자! 보라색이다, 이제. 그렇지!
오, 가지고 온다.
들어가! 오, 대박이야.
오, 대박! 오빠, 우리 10,000원에 3개나 뽑는 거야. 웬일이래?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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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어허! 끌어당겨! 그렇지!
와, 하이파이브! 예, 예, 예!
예!
오빠, 케어베어 사냥꾼 인정.
좋았어. 그렇지. 한 마리 더 가자.
마지막은 노란색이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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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하.
근데 노란색은 메롱하고 있는데?
좀 표정이 이상하지?
마음에 안 들어.
안 들어? 분홍색 갈게, 그러면은. 얘 이상하고, 얘.
거기 또 뭐가 있어?
여기 분홍색 하나 있어. 가자. 지금. 잡아줘. 옮겨줘.
아,
한 번 남았죠? 그러면 마지막 노란색 가자. 얘밖에 없다.
설마 또 입구까지 가진 않겠지?
자, 마지막입니다. 아.
오, 자,
자, 한번 볼까요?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 오빠, 우리 오늘 색깔별로 다 뽑았어.
3대장이야.
어디 갔지?
3대장.
대박이야.
뭐야?
핑크색까지 있단 말이야.
<laughs>
우와, 케어베어 사냥꾼 인정.
이야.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성공!
안녕. 오빠 오늘 진짜 대박이야.
아, 참.
다 들어줘.
아, 이거 엄청 많은데? 몇 마리야, 이게?
오빠 근데 핑크색, 노란색, 민트색, 보라색 색깔마저 다양해.
<laughs> 좋아.
대박인데?
가족 완성했어, 가족.
집에 가자.
가자.
가자.